믿는 자의 최후 승리, 또 엘리야의 승천 두 번째 시간이고, 엘리야의 생애를 다루는 38번째 마지막 시간입니다. 부산에서 목회할 때 함께 말씀을 나누는 목사님들과 거제도를 간 적이 있습니다. 저녁에 낙조가 유명한 공원이 있어서 낙조를 보러 갔습니다. 언덕에 앉아서 해가 지는 걸 보는 겁니다. 해가 꽤 천천히 지더라고요. 그리고 그 지는 모습이 눈물이 날 정도로 감동적이었습니다. 그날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멍하니 그 낙조를 바라보는데 한 1시간 이상을 바라봤습니다. 근데 마지막 순간에 해가 딱 떨어지는 그때까지 무한한 감동을 느꼈습니다. 믿음의 사람의 마지막도 그런 것 같습니다. 믿음으로 산 사람의 마지막 최후 순간은 그분이 믿음으로 걸어왔던 모든 길들의 그 무게와 그가 걸어왔던 그 삶의 성실함이 그대로 느껴지는 감동적인 시간입니다. 제게는 외할머니의 장례가 영원히 잊을 수 없는 장례 중에 하나입니다. 평생을 새벽기도, 저녁 8시 기도회를 한 번도 빼놓지 않고 살아왔던 그 할머니가 이제 관이, 그때까지는 매장이 가능해서 관을 내리는데, 하관을 하는데, 정말 그 성령 하나님이 그분이 살아오신 인생의 그 성실함, 진실함, 하나님을 의지하심이 느껴지게 하셨습니다. 정말 그때 저는 이미 목회도 상당히 오래 한 중견 목사였는데도 동생들도 있고 조카들도 있고 그런데도 절제할 수 없을 만큼 슬픔이 저를 막 무너지게 했습니다. 그렇게 정말 악을 쓰면서 울었던 경험이 제 인생에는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슬펐습니다. 오늘 엘리야라고 하는 분의 이 믿음의 사람의 최후의 모습도 우리에게 무한한 감동을 줍니다. 엘리야의 최후의 마지막 모습은 우리에게 5가지 교훈을 줍니다. 지난주에 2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엘리야는 죽음을 보지 않고 영원한 세계로 넘어간 성경의 두 인물 중에 하나입니다. 에녹과 엘리야, 이 두 사람이 죽음 없이 죽음의 세계를 넘어갔습니다. 죽음의 세계, 죽음 없이 영원한 세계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왜 에녹과 엘리야만 그랬느냐? 그건 모릅니다. 왜? 하나님이 안 가르쳐 주셨습니다. 대신 하나님이 다른 교훈을 주셨습니다. 5가지 교훈인데 지난주에 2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엘리야의 최후를 통하여, 이 특별한 최후를 통하여 우리가 깨닫게 되는 건 믿음의 사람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의 보상이 있다는 것입니다. 왜 엘리야가 이런 특별한 죽음을 맞이할 수 있게 됐느냐? 죽음 없이 영원한 세계로 넘어가는 특별한 마지막 순간을 갖게 됐느냐? 하나님이 그가 믿음으로 살아온 것에 대하여 인정해 주시고 그에게 보상해 주신 것입니다. 믿음의 길, 그 길은 어려운 길입니다. 그러나 반드시 보상이 있는 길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깨달아야 될 건 하나님의 해결책이 사람의 해결책보다 훨씬 더 좋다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그 이전에 절망에 빠져서 죽여달라고 기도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때 그 기도를 거절하시고 엘리야를 살게 하셨습니다. 그 결과로 엘리야는 영광스러운 최후를 맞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인간의 지혜보다 더 뛰어납니다. 온전한 지혜는 무엇이든지 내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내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생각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에, 하나님의 방식에 나를 맡기는 것, 그것이 가장 좋은 지혜라는 사실을 오늘 이 엘리야의 최후가 알려줍니다. 세 번째, 이 엘리야의 특별한 최후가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는 세 번째 교훈은 무엇입니까? 죄의 비참함을 깨닫게 됩니다. 엘리야는 죽음을 보지 않고 영원한 세계에 들어갔습니다. 우리는 이걸 보고 일반적인 상식이 아니니까 놀라고 이 사람은 왜 안 죽는 거야? 합니다. 지금은 죽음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죽음은 죄의 결과입니다. 원래 인간은 불멸의 존재로 창조되었던 것입니다. 인간이 불멸의 존재로 창조되었다는 명백한 사실을 보여주는 것이 엘리야의 최후입니다. 모든 인간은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에 죽음 없이 영원히 살도록 창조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마땅히 누려야 될 복을 죄가 빼앗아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죄를 저지르는 이유는 죄가 우리에게 유익을 주기 때문이라고, 이익을 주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겉으로 보면 그렇게 보일 수 있습니다. 죄를 저지르면 뭔가 이익을 얻을 것 같고 쾌락을 얻을 것 같고 남다른 유익이 내게 생길 것만 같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다릅니다. 성경은 명백하게 죄는 우리에게 엄청난 고통을 준다고 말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자 하나님이 죄를 범한 하와의 해산의 고통을 더하셨습니다. 죄로 인해 아기가 생긴 게 아닙니다. 아기는 자연스럽게 생기는데 죄가 해산의 고통을 크게 만든 것입니다. 죄는 고통을 크게 합니다. 아담도 노동의 고통을 더하게 됩니다. 죄를 범하기 전에 에덴 동산에서 그냥 나는 곡식 따먹고 그냥 거두면 됐습니다. 죄의 결과로 땅은 황폐하게 됐고 땅의 엉겅퀴와 가시덤불이 가득 차게 됐습니다. 그걸 다 걷어내야 됩니다. 그리고 힘겹게 좋은 씨앗을 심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씨앗을 심은 곳을 잘 지켜야 합니다. 보살펴야 합니다. 그래야 겨우 곡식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죄의 결과로 죽음도 생겼습니다. 죄는 죽음을 만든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자 하나님이 두 사람에게 말합니다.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죄는 우리에게 죽음이라고 하는 고통을, 겪을 필요 없는 죽음이라는 고통을 우리에게 줍니다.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합니다. 아담과 하와처럼, 하와에게 유혹한 것처럼 그렇게 유혹합니다. 하나님은 분명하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그러셨는데 사단은 이렇게 유혹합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으면 네가 하나님 같이 될 거야. 그 유혹에 넘어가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었습니다. 하나님 같이 됐나요? 아닙니다. 하나님 같이 되지 않고 자기를 하나님처럼 여기게 됐습니다. 무지무능한 인간이 하나님처럼 여겨지고 하나님처럼 생각이 되어 자기 생각을 고집하고 자기 판단을 고집하고 지옥에 마땅히 가게 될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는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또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따먹으면 지혜롭게 될 거라고 생각을 갖게 했습니다. 사단이 그렇게 했습니다. 지혜롭게 됐나요? 따먹었는데 지혜롭게 된 것이 아니라 어떻게 됐습니까? 지혜롭지 못한 멍청하고 어리석은 자신을 세상에서 가장 똑똑한 사람으로, 가장 대단한 사람으로, 가장 지혜로운 사람으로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결과로 죄를 고집하게 됐고, 은혜에 대하여 죄를 숨기게 됐고, 자기 잘못은 모르고 남 탓하는 인생을 살게 됐고, 그래서 끊임없이 아담은 하와를 탓하고 하와는 뱀을 탓하는, 탓하고 탓하고 탓하는 인생을 살게 됐습니다. 이것이 죄의 결과입니다. 엘리야의 이 신비스러운 승천을 통하여 우리는 영광스러운 이 은혜를 죄로 인하여 잃어버리게 된 인생이라는 걸, 죄에 빠진 인생이 얼마나 비참한 삶을 살게 된다는 걸 깨달아야 합니다. 네 번째, 엘리야의 특별한 최후를 통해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죽음 이후에도 삶은 계속된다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죽지 않고 영원한 세계로 옮겨진 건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걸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죽음은 끝이야. 죽음이면 끝이지. 이것이 얼마나 무시무시한 믿음입니까? 천국과 지옥에 관한 말씀을 아무리 많이 들어도 죽으면 끝이지 라는 이 믿음을 버리지 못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엘리야도 그랬습니다. 고통스러울 때 죽여달라고 말했던 건 그도 죽음이 끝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지 않으셨습니다. 왜 안 들어주셨습니까? 죽음이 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진짜 영원한 삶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죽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죽음을 맞이하는 것 그 자체로 심판입니다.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건 죽음이 아니라 준비되지 않은 죽음을 맞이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죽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왜 그렇죠? 언제 죽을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어느 목사님이 어머니에게 출근하면서 어머니 잘 다녀오겠습니다 이렇게 인사했어요. 근데 그 인사하던 그날 성수대교가 무너졌습니다. 목사님이 새벽기도 인도하기 위해 그 성수대교를 4시 30분에 통과했는데 7시에 성수대교가 무너졌습니다. 갈 때는 성수대교를 지나갔는데 새벽기도 끝나고 돌아올 때는 성수대교를 지나올 수 없었습니다. 왜냐? 성수대교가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빙 둘러서 집으로 돌아오면서 깨달았습니다. 어머니 잘 다녀올게요 할 때 그 다녀오는 건 하나님의 은혜의 영역이라는 걸 깨닫게 됐습니다. 하나님이 은혜 베풀어 주셔야 돌아올 수 있는 거구나. 성수대교가 무너졌던 그 시간에 그 자리를 통과했더라면, 아니 7시에 무너졌던 성수대교가 4시 30분에는 무너지지 못한 겁니까? 거의 무너지기 직전 아닙니까? 그랬더라면 인사는 했지만 돌아올 수 없었던 거구나 깨닫게 됐습니다. 언제 돌아오지 못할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항상 죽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박효진 장로님의 하나님이 고치지 못할 사람은 없다 이 책에 서울 구치소에서 교도관으로 계셨던 이 박효진 장로님이 만났던 사람이 나옵니다. 유두영입니다. 진짜 이름은 아니고 가명입니다. 유두영은 사형수입니다. 1급 사형수. 여러 사람을 아주 잔인한 방법으로 많이 죽인 천인공노할 죄인입니다. 장로님이 이 서울구치소에 들어오셔서 제일 먼저 유두영을 만나서 유두영을 바라보며 이렇게 물었습니다. 두영아, 너 죽을 준비 됐니?
사형수에게 죽음이라는 말은 금기어입니다. 그 말을 쓰자 아주 발작을 일으키며 그 많은 사람을 죽였던 그 매서운 눈초리로 박효진 장로님을 바라봅니다. 씹어먹을 것 같은 증오심으로 바라보는데 소름이 끼칩니다. 그때 다시 장로님이 이렇게 묻습니다. 두영아, 너만 사형수 아니다. 따지고 보면 나도 사형수고 다른 모든 사람도 죽음을 앞두고 있는 다 사형수다. 누구나 다 죽을 준비를 해야 하는 거다. 그렇게 말하자 갑자기 유두영이 너무 불쌍하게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어떤 해코지를 저지를지 모르는데 또 눈으로 증오심을 품고 바라보고 있는데 유두영의 이 손목을 꽉 잡고 그리고는 유두영의 영혼을 구원해달라고 기도하는데 눈물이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한참 울면서 정신없이 기도하는데 잘 보니 손목이 떨리면서 두영이도 울고 있습니다. 기도가 마쳐진 다음에 유두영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죽을 준비를 해야 한다는 거 저도 원래부터 알았어요. 하지만 죽는 게 너무 무서웠어요. 그래서 죽는 것 자체를 아예 생각조차 하지 않고 지금까지 살았습니다. 그날 이후 유두영은 죽을 준비를 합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고 매일 성경과 찬송을 보며 성경을 공부하고 성경책을 들고 다니면서 만나는 교도소의 모든 동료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야, 너 죽을 준비됐어? 너도 죽을 준비해야 해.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죽을 준비 되셨습니까? 예외 없이 우리는 반드시 죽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언제 주님이 부르시든 언제 주님이 데려가시든 죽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죽을 준비는 어떻게 하는 겁니까? 일단 기준을 바꿔야 합니다. 내 기준으로 보면 나는 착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을 받아들이기 전까지 나는 착한 사람, 성실한 사람, 진실한 사람입니다. 그래서는 회개의 삶을 살 수 없습니다.
성령 세례가 임하고 나면 제일 먼저 나타나는 특징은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죄를 깨닫게 되면 죄를 자복하게 됩니다. 자복한다, 이 말은 하나님과 같은 것을 말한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틀렸다고 하는 걸 나도 틀렸다고 말하고, 하나님이 옳다고 말하는 걸 나도 옳다고 말하는 겁니다. 기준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게 죄를 자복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죄라고 말씀하시는데 그게 왜 죄예요? 그러면 죽을 준비가 안 돼 있는 겁니다. 아벨은 부모님 때문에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살 수 있는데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하나님께서 거기 두루도는 화염검을 두셔서 에덴 동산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아벨은 부모님을 원망하지도 하나님을 원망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이 판결하신 것을 인정하고 우리 가족이 에덴 동산을 쫓겨난 건 당연하다 이렇게 여깁니다. 그렇게 인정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원망하는 마음, 미워하는 마음, 증오하는 마음이 아벨에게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기준을 받아들인 겁니다. 그 다음에 죄라고 하는 걸, 내가 죄인이라는 걸 이제 하나님의 기준으로 인정했다면 그 다음에는 피 흘림이 필요하다는 걸 인정해야 합니다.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습니다. 그 다음 예수님이 내 죄를 대신해서 피를 흘리셨다는 걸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피 흘리신 그 주님께 나 자신을 드려야 합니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나의 목자로 예수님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주인 되셔서 명령하시는 삶을 살아야 하고, 예배마다 예수님이 주인 되신 삶을 잘 살고 있는가 점검해야 합니다. 나는 떳떳해, 나는 착해, 나는 선해 아무리 주장해도 하나님 앞에 가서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는 피 흘림의 은혜로 구원받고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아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다가 하나님이 부르실 때 가야 합니다. 그게 바로 우리입니다. 죽음 이후에 영원한 세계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우리는 그 영원한 세계를 가기 위하여 잘 죽음이 준비된 피 흘림의 은혜로 사는, 피 흘림의 은혜로 예배하는 복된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엘리야의 특별한 최후를 통해 우리가 깨달아야 될 마지막 다섯 번째는 믿는 사람에게 영광스러운 최후 승리가 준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불말과 불병거가 나옵니다. 이게 뭡니까? 다 천사들입니다. 천사들이 불꽃 형상으로 일하는 그런 천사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종으로 이제 그 천사들에 의해서 엘리야는 하나님의 나라로 올라가게 됩니다. 천사는 눈에 보이지 않는데 그러나 늘 하나님을 위하여 일하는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 영광스러운 천사가 호위하는 그 마지막 최후 승리의 모습은 엘리야만의 모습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주님이 재림하실 때 사방으로 천사를 보내셔서 구원받을 자들을 하나님이 하늘로 불러 모으십니다. 심판을 받는 자가 아니라 주님과 함께 세상을 심판하는 자로 세상에 임하도록 동서남북 사방으로 천사를 보내서 주님이 우리를 불러 모으십니다. 엘리야를 천사를 보내 불러 모으신 것처럼, 불러들이신 것처럼 우리도 불러 일으키십니다. 그 영원한 이 영광의 순간 불러온 주님이 우리의 얼굴 하나하나를 보며 우리 눈에 고여있는 눈물을 닦아주며, 그래, 네가 이 땅에서 믿음의 삶을 사느라고 얼마나 고생이 많았냐, 수고했다, 잘했다, 잘 견뎠다, 잘 참았다, 잘 용서했다, 잘 예배했다. 그래, 너 정말 마음을 다해 충성했구나. 그렇게 주님이 위로해 주십니다. 그것이 믿는 자에게 기다리고 있는 최후 승리의 영광의 모습입니다. 엘리야가 그 모습을 미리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천사들을 호위하여 천사들의 호위를 받고 하늘에 올라감을 받은 것처럼 믿는 모든 자들이 천사의 호의를 받아서 재림하는 주님을 만나 함께 심판하는 자로 이 땅에 오게 될 그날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엘리야의 특별한 승천을 통하여 우리는 이 5가지의 교훈을 받습니다. 이 교훈으로 여러분 믿음의 길을 힘있게 끝까지 걸어가십시오. 중단하는 인생이 아니라, 중간에 포기하는 인생이 아니라 끝까지 피 흘림의 은혜를 붙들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의 삶을 살다가 천사의 호의로 하나님께 들려지는 그러한 복되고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엘리야처럼 인생의 마지막을 아름답게 빛나게 맞이하는 복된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제가 거제도에서 봤던 그 아름다운 낙조의 모습이 여러분의 마지막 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